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성령님이 주신 은사, 다양한 은사를 주신 성령님, 신령한 일을 위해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는 새로운 주제가 시작됩니다. 신령한 것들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는데 은사에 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사가 신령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신령하다 하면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저주신 은사다라고 하면 주신 분을 주목해서 보게 됩니다. 은사는 어떤 사람이 스스로 소유하고 있는 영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은사를 잘못 이해하고 잘못 사용하는 고린도 교회의 생각과 삶을 교정하려고 합니다. 과거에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와 무관했습니다. 그들은 신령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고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 다녔습니다. 다시 말해 죄에 매여 살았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죄의 고리가 끊겼습니다. 우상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를 주로 삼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은사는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은혜로 거저주신 선물입니다.
그렇기에 그것을 자기 것처럼 주장하고 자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그렇듯이 도드라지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종종 자신을 드러내고 그런 방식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사용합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것은 성령 하나님이 주신 은사의 목적과 사용 방식에 전혀 걸맞지 않습니다. 은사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은사가 표현됩니다. 은사, 직분, 사역은 모두 은사를 가리키는 말로 다양한 측면에서 바라본 것입니다. 은사, 직분, 사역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렇게 교회 안에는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은사는 다양하지만 은사를 주시는 분은 하나입니다. 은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십니다. 은사는 다양하지만 은사를 주시는 분은 한 분이신 하나님입니다. 은사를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 절에는 성령, 오 절에는 주, 육 절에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누구를 유익하게 합니까? 각 사람과 주님의 교회를 유익하게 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여러 직분을 주심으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만 고린도전서 맥락에서는 교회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죠. 은사를 주신 목적은 사람을, 특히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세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말하자면 한 감독이 각 선수들에게 역할을 맡긴 것과 같습니다. 각자 자신에게 걸맞는 위치에 배치되어서 한 팀으로서 경기에 임하도록 부르셨습니다. 은사는 서로를 구분하거나 누군가를 높이고 낮추기 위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한 성령께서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고 모두를 유익하게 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사를 사용한다고 하는 사람은 은사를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누구의 유익을 위해 주셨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 초점을 잃어버리면 날이 선 잘 드는 칼로 사람들을 베고 다닐 것입니다. 하지만 은혜로 받은 사람으로서 사람을 섬기기 위해 쓴다면 많은 사람들을 세우도록 하나님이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여러분은 아무나가 아니라 탁월한 감독이신 하나님께서 적재적소에 배치한 사람들입니다. 신령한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죄에 매여 있던 삶에서 성령 안에서 사는 삶으로 우리를 옮겨주시고 새 삶을 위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은혜 받고 부름받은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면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